안녕하세요.
남예준 씨 방금 뭐 하신 거예요?
네.
다음 우리 예준 씨 발언해 주시죠.
네. 깜짝이야.
뭐 이거는 뭐 눈빛으로 알았죠? 예준 씨에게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아까 그 한 방으로 끝났어요.
네, 아까 기세에서 끝났어요.
기세에서 이미 네, 기세에서 끝났어요. 그걸 듣자마자 너무 시끄러워서 소음이라고 생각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약간 그거였잖아요. 그 디렉 이번에 그 파트 디렉 할 때 그 제가 했을 때 이제 그 스튜디오에서 들렸을 때
네. 네.
돌 아이처럼 들렸으면 좋겠다.
맞아요. 돌 플러스 아이.
돌 아이처럼 들렸으면 좋겠다.
아, 그쵸.
저희끼리는 사실 막 그렇게 막 디테일하게 디테일을 하지만 그렇게 안 할 때도 있거든요.
네.
이제 하면 안 오는데?
안 맞아.
안 오는데? 계속 해야 되는 거야. 계속
계속 해야
노아 형이 디렉 할 때 약간 그걸
<laughs>
들어볼게.
아가 나왔어. 들어볼게 앞에. 아쉽다는 거거든.
예준이 형.
톤 나쁘지 않아.
네, 나쁘지 않은.
근데 점점 이게 페이드 아웃 처리가 돼서
오.
그래. 그지. 그거야.
뭔지 보여주시.
왜냐면은 예준이가 진짜 예준이가 지금 빠진단 말이야 이렇게.
아, 맞아요.
Wait for your love.
맞아.
있어가지고 공격적으로 가야 되는데
감미롭게 약간 조금 빠지는 그런 살짝 느낌이.
그 친구가 살짝 감미로운 친구여가지고 이번에 제가 터프라는 게 뭔지 알려줬습니다.
여기서 머리털기 권법이 뭐냐면
뭔지
이거 예준이 형 스킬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그 조금 더 이제 섹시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머리털기 권법을 저는 좀 많이 쓰는 편인데 녹음 때 이게 라이브 때 쓰면 안 되고요.
네. 아, 절대 안 되죠.
네, 라이브 때 쓰면 안 되고 녹음 때 어떻게 하냐면은 머리를 털어가지고 조금 더 그 잔향 느낌을 좀 더 준다고 해야 되나?
진짜 좋아.
좀 더 여운을 주는 네, 그런 권법이 있어요.
네.
만약에 하시면은 <laughs> 하실 일이 있다면은 머리 털기 권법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진짜 좋아요.
For love. 이거예요.
완벽한데요?
네. 제가 이 녹음할 때는 이 머리 털기 권법이 다 연마가 아직 100% 안 돼가지고
와.
맞아요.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좀 됐네.
지금 완전 완벽하네요.
바로 나오네요.
머리 털기 이렇게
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말로 표현 못해.
아, 맞아, 안 돼.
이거는 그러니까 스킬적으로는 돼 있는데 그 스킬은 돼 있는데 이게 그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네. 맞아.
네, 뉘앙스가. 그 뉘앙스가 분명히 스킬적으로 완벽한데.
맞아. 네.
그래서 제가 계속 그래서 아 예준아 근데 진짜 조금 더 나는 네가 미쳤으면 좋겠어.
네.
맞아.
좀만 더 도라이처럼.
덜 사이코인데?
야, 진짜 사이코가 돼. 진짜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근데 갑자기 마지막에는 얘도 짜증 났나 봐. 갑자기.
나 진짜 못해 모르겠다고.
그 노아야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도라이처럼. 그 도라이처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아, 나는 모르지. 그냥 도라이처럼 느껴가지고 안 왔어.
맞아.
다시 해볼게.
맞아.
저희 중에서 네.
숨소리. 맞아요.
저희 중에서 항상 자 이제 그래요 넘어가는 남이 괜찮다 그러면 넘어가는데 항상 예준이는 그래 해놓고 다시 잠깐만 나 다시 하고 싶어 들어가서 결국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맞아요. 디테일 맞아.
본인이 마음에 들 때까지 해야 돼. 근데 물어봐. 우리가 좋다 그러면은 그래 하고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 결국 다시 해.
그쵸.
그렇죠. 그만큼 욕심이 있으니까.
네, 그쵸.
네.
저도 그래요, 사실.
근데 결론적으로는 더 좋아 저요.
그니까요. 야.
아.
아, 좋네요, 네.
와, 저 앞머리 눈찔로 아프겠다 야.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 좋습니다.
앞머리 눈에 찌르면 아프잖아요.
아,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간지러워.
그걸 버텨내야 됩니다.
네.
한노아.
아, 오케이.
기세 대 기세다. 나 진짜 노아 형 궁금해. 나
기세다.
어떻게 아, 그래요?
뭐든 다 좋습니다. 네.
제가 고를게요.
네.
자, 저는 A로 가겠습니다.
A.
네.
제가 B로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A 등급이 좋거든요. B 등급보다는.
아, 벌써 시작인데.
기세가.
하루 중 딱 한 번만 음악을 들을 수 있다면 네, A 출근길, B 퇴근길.
와. 아, 어렵다 이거 진짜 이거.
아, 저는 절대 안 듣거든요, 진짜.
아, 진짜요?
퇴근길은 고요해야 된다.
퇴근길에 음악을 일단 본인이 듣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토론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저는 딱 간단 명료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네.
퇴근길에 음악 들으시죠? 듣는 거 알아요.
저 퇴근길에 저는 완전 그거 달라요, 매일매일.
나도 왜? 아, 나 듣는다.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전 들을 때도 있고 안 들을 때도 있고.
듣습니다.
들어요? 들으세요! <laughs> 이제 플리들을 생각하면서.
아, 저 진짜 나오나요?
플리를.
아, 잠시만요.
듣는 게- 네, 진짜로요.
진짜로?
예.
퇴근길에 정말 또 듣습니까?
네. 네.
A 노아 형 고르겠습니다.
네.
저도 출근길에.
아.
저도 출근길 노아 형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도 투표해봐도 되나요?
네.
형도 출근길이잖아요.
전 퇴근길에 노래 절대 안 듣습니다. 사실. 네. 솔직하게.
근데 여기서 이제 예준이와 눈빛 교환을 하죠.
네.
나 나간다.
야, 티키타카.
도와줘라. 네, 도와줘라.
아, 방금 좋아.
Cover me, cover me, cover me.
네.
아, 이것도 멋있어요.
아, 근데 여기서 네.
야!
여기서 예준이가 당합니다.
아, 큰 게 날라와요.
막긴 막았어 처음에.
네, 막았는데 여기서
막았는데.
아,
이게 근데 가드를 했는데 뚫렸나요? 가드가?
보시면은 가드를 했는데 주먹 들어올 때 살짝 벌려줍니다.
네네. 아, 이게
맞아요. 굳이 맞아줘요.
굳이 맞았어. 왜냐?
연출된 거니까 이게 또.
굳이 맞았어. 왜냐? 아, 나 좀 쉬고 싶다. 지들끼리 싸우자.
칼퇴인가요?
그래가지고 날라가가지고 제가 이때 좀 편했어요.
아.
나는 저거 되게 하찮은 발차기 하나에 날라가서 쓰러지거든요. 결국 마지막에.
아, 공주잖아요.
발차기요?
네.
아니지. 쉴라 그랬네.
아,
쉴라 그랬네.
아, 그러면 좀 더 발차기 말고.
그래. 아니 좀 더 움직여 보죠 그러면.
네, 좀 더 하시 그랬어요.
네, 좋았어요.
왜죠?
아, 그래서 보시면은 예준이 쉬고 바로 눈치 딱 챈 다음 바로 쉬잖아요.
다시 한번.
네. 보시면은 발차기가 되게 허접해요.
너무 많이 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예준이가 맞은 거에 비하면 강도가 훨씬 약합니다.
야, 이 장면 진짜 베스트.
야, 잠깐만. 이거 얘 진짜 자고 있네. 잠깐만, 이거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야, 잠깐만요.
침 흘리는데요?
야, 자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자고 있는데 진짜로. 야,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딥 슬립인데 이거.
근데 잠깐만, 야, 예준이 없어졌네? 글쎄요.
퇴근한 거예요.
아, 제가 퇴근했어요?
퇴근했어요?
아, 진짜?
여기 있지 않았어요 원래?
퇴근했어요? 진짜 퇴근했어요?
레드아이즈 옆에?
퇴근했네요.
퇴근했네.
아, 퇴근했네. 와.
와, 집에 갔어.
진짜미야.
와, 퇴근했어.
진짜미야.
잠깐만.
야, 진짜미야.
야, 퇴근했어. 야, 잠깐 퇴근했어. 와, 어디 갔어?
언제
야, 내가 비 오는 줄 알고 내가 야, 미안. 쬐다.
하나하나씩 차분히 꾹꾹 누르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이거 뭐야? 야, 기세 맞아요? 아니, 할아버지 같아, 할아버지.
탕. 탕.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이거 나 왜 이렇게 어렵냐고, 나는. 야, 이거 맞아. 왜 맞냐고.
아, 형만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야, 형만 골랐어요. 하장 지금. 네, 병아리 마냥.
야, 나랑 비슷한데.
예준아, 플레이브를 이끄는 리더로서 항상 고생이 많다. 네가 매번 소처럼 일하자라는 말을 하잖아. 나 진짜 소처럼 일하고 있다. 네. 그런데 소처럼 일하는 나한테 소고기는 언제 사주는 거니, 짜식아. 그리고 이제 1등 신랑감 이미지 메이킹은 그만둔 거냐? <laughs> 처음보다 훨씬 보기 좋다. 가식 없이 솔직하게 살자, 짜식아.
아.
자, 예준 씨.
네.
아, 푹 잤다.
자, 짐작 가는 사람이 있나요?
짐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누구 있어요?
네.
이거 너무 뻔한데.
근데 나도 진짜 이게 확
아, 그래?
왜냐면은 네, 왜냐면은 일단 은호가 이런 아 푹 잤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왜? 방금
안 해요. 네. 자기가 이제 좀 뭔가 찔리거나 그럴 때 뭔가 항상 한마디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범인은 바로 너!
나?
에?
뭐야?
갑자기?
갑자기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왜 갑자기 나야?
왜 갑자기?
이게 왜냐면은 노아가 은호인 척 쓴 것 같아.
꼬아서.
네, 한 번 꼬아서 휘어서.
그럴 수 있겠다.
그렇죠.
네.
일리가 있다.
남예준 자식아, 너 임마 자식아.
방금도 자기 친구들을 짭짭 씹어 먹었습니다.
계속 1등 실랑감 난감하니까 진짜 그런 줄 알지. 자식아 가면을 벗고.
예. 아니네.
아니었어요?
아니잖아.
네, 아니었습니다. 제 생각에 첫 번째가 맞는 것 같거든요.
줄이면은 되잖아요.
뭐야?
줄여야겠네.
뭐야 바보야?
방언, 네, 그렇죠. 네, 용돈 갔다 오느라 네, 톤이 약간 바뀌었어요.
그러면 그때 나오는 진짜 그 방언 톤 한번 보여주세요.
엄마!
이게 약간 목 관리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목 관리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형.
와 잘한다, 잘한다. 와 잘한다.
컴백이니까.
근데 뭐가 돼요, 근데?
아, 효과요?
아, 예.
효과요?
그냥 능력이요.
아, 능력이요.
효과가 뭡니까, 남예준 씨?
아, 뭐 파워포인트도 아니고.
네, 무슨 파워포인트도 아니고. 뭐 컴퓨터예요?
새로운 능력.
아, 느낌에 예준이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아, 더 꼬아서.
네, 맞아요. 왜냐면은 느낌이 일단 지금
네.
네.
예준이는 아직까지 한 번도 지금 범인 지목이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다가 아, 예준이가 한번 꼬아서 자기라고 하면서 지금 일부러 아닌 척하면서 밑에 동생들 얘기까지 한 거 보니까
사실 옆에 있는 저도 놀랬어. 아니, 얘 왜 이러지?
괜찮냐고!
얘 왜 이러지?
형 빼고 다 놀랐어요.
사실 대본은 없었는데.
아니
진짜 저도 줄 알았어요, 진짜. 네.
제가 모니터를 했어요, 방금.
처음이 처음이 왜요 왜요였지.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가 약간 그 예쁘게 녹음을 한다고 가사를 바꿨었잖아. 레이요 레이요 레이 이거였나?
레이홍 레이홍 아닌데.
진짜 예.
I found you 막 이런 걸로 해야 되나?
맞네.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 맞아.
그날 이제 제목을 크로마로 하자라고.
이거 지금 예준이가 보면 큰일 나요. 또 몰이 시작합니다. 진짜 또 뒤에서 또 작당하고.
봤을 거예요. 지금 예준이 형 도파민 이미 터졌을 겁니다.
예. 또 지금 입 뒤에 걸려가지고 혼자 막 박수 구르면서 지금 몰이 할 생각하고 있다고 벌써부터. 예준아.
아니 예준아.
줄 수 있어 이렇게?
줄 수 있어요.
나도 한번 저렇게 줘봐봐.
줘봐봐.
와.